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보여드릴 동영상은 파이코인에 대한 5번째 동영상입니다. 제가 파이코인을 제일 처음 유튜브에 올려드린 게 정확하게 1년 전입니다. 반신반의한 입장도 있고요. 이렇게 모바일로 가상화폐를 채굴한다는 것 자체가 도전이었죠. 어떻게 보면 저도 과연 이게 잘 이루어질까라는 도전을 지켜보는 사람의 하나로서 파이코인을 지켜봤고요. 현재 제가 채굴한 게 49,000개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추천인으로 등록을 해주신 분이 270분이 넘었고요. 평균적으로 약 90분 정도 선에서 계속해서 채굴을 하고 계세요. 나머지 분들은 잊어버리시거나 아니면 까먹으시거나 해서 중간중간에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80분 정도 선에서 항상 채굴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얼마 전에 파이코인 참여자가 1000만 명이 넘었죠. 그래서 파이코인에 대한 채굴 반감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제 채굴 속도가 시간당 8에서 9 파이 정도 선이었는데 채굴 반감기가 들어선 다음에 약 시간당 4파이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파이코인 코어팀의 의견에 따르자면은 참여자가 1억 명 이상 되면은 채굴을 중단할 수도 있다라는 말을 했어요. 이건 확정된 건 아니고요. 앞으로 참여자가 많아지면은 채굴을 더 이상 유지하지 않겠다라는 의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참여자들끼리 활동을 하고 파이코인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의도겠죠. 그런데 얼마 전에 지금 요 화면에서 보시는 이분이 이제 파이코인의 중요한 부분을 발표를 했어요. 여러분이 직접 동영상을 보시려면은 요 동영상 플레이 부분을 누르셔서 이렇게 하면은
Hi Pioneers! Today I want to talk about the Pi Wallet. The Pi Wallet will be an important milestone to enter Pi's third phase, also
듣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워드로 쳐놨죠. 이 워드를 갖다 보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전체적인 동영상은 7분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분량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다 보여드리지는 않고요. 이분이 말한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가 2001년 초에 wallet을 만든다는 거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2021년이면은 wallet이라는 것은 파이코인을 저장하고 또 사용자들끼리 주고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죠. 그거를 내년 초에 만들어서 출시를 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지금 코어팀에서는 wallet을 어떻게 만들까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설문조사를 하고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인데요. 개인이 직접 관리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제3자가 위탁관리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개인이 직접 관리한다는 것은 모든 리스크를 개인이 안는 거죠. 특히 비밀번호를 자주 잃어버리시는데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파이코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안 방법으로 제3자에게 위탁, 내가 비밀번호를 혹시 잊어버리더라도 내 개인정보를 통해서 비밀번호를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 survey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월렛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고 있다라는 설명이 나오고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개인이 직접 관리하는 거고, 이거는 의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기타 설문이에요. 이렇게 설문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면 돼요. 저는 미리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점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투명한 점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씩 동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한테 맞는 상황이 돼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 submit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추첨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영상의 중요한 내용 두 번째는 2001년에 mainnet을 완성시키겠다라는 거예요. Mainnet이라고 하면은 파이코인이 독자적인 노선으로 독자적인 채굴 시스템으로 간다라는 의미겠죠. 이거는 되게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과연 내년 언제쯤 이 mainnet까지 완성이 될지는 정확한 시점이 지금 나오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2021년 안에는 파이코인이 거래를 할 수 있고 시장에서 어느 정도 활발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KYC를 계속 진행을 해서 불확실한 계정을 없앤다라고 지금 해놨는데요. KYC는 지금 파이코인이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부분으로 여겨져요. 그런데 아직까지 저는 왜 코팀이 KYC를 갖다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진행하는지는 솔직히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KYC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실명인증이 아닙니다. 실명인증은 내가 홍길동이다, 그 증거가 이렇다라는 게 실명인증이거든요. 그런데 KYC는 내가 이 서류를 가지고 있는데 이 서류는 홍길동이라는 사람인 거야. 그게 나야. 그러면은 KYC를 진행하고 있는 Yoti에서는 아 그래? 아 이게 네 서류구나. 어 맞구나. 그렇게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실명인증하고 KYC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 가상화폐의 초기 이념이 탈중앙화죠. 탈중앙하고 누구나 개인이 자유롭게 화폐를 만들어 사용하자, 이 취지였는데 왜 이렇게 KYC를 연연을 하는지는 아직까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좀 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상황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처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지금부터라도 채굴을 시작을 하신다면은 내년 1년 동안 그리고 또 열심히 추천인을 모으신다라면은 남들보다 나쁘지 않은 파이코인을 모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목숨 걸고 가상화폐를 채굴을 하라 개념, 저는 그거는 반대합니다. 초창기에 비트코인을 채굴을 할 때도 대부분 비트코인 채굴로서 수익을 보신 분들은 반신반의하고 에이, 그럴 수도 있으니까 라는 가정에서 출발을 하고 가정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 대신 꾸준히 했다라는 거죠. 거기에 큰 목표를 가지고 한 게 아닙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놓고 시작을 한 겁니다. 저도 역시 2013년경에 비트코인을 채굴을 시작을 했을 때 아니면 말고지 라는 그런 개념으로 시작을 했어요. 한 달 내내 비트코인을 그 당시에 채굴을 했어도 한 개가 채굴이 잘 안 됐거든요. 그 당시 비트코인 거래 가격은 약 50만 원 정도였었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일을 팽개치고 목숨을 걸 수는 없죠. 그러니까 파이코인 역시 기대는 할지언정 생업을 포기하고 여기에 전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를 추천해 주신 분들이 채굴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이 번개 마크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요 밑에 홍보대사라는 ambassador 라인 보죠. 여기 알림 보내기가 있습니다. 보내기를 클릭을 하면은 지금 현재 채굴을 하지 않는 분들한테 알림이 가요. 그러니까 좀 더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죠. 그리고 같이 채굴을 하기로 했던 사람들은 좀 더 많은 시간을 같이 투자를 할 수 있게 되겠죠. 네, 이상으로 파이코인의 중요한 메시지가 담긴 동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동영상을 봐주신 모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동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